오늘은 여러분께 구체를 이용한 바이퍼 엔트리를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는 사용자의 반응 속도와 비례하며 구체를 회수하며 안에 있으면 바이퍼가 적을 먼저 볼 수 있는 이점을 가졌습니다. 이를 사용하여 새로운 전략인 바이퍼 엔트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바이퍼 외에 전략가가 팀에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플레이 시 구체를 무조건 사야 합니다. 셋째로 저지를 잘 쓰면 좋습니다. 우선 장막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램프 쪽에 구체를 던지고 낚시 자리를 체크하며 진입합니다. 키포인트는 혼자 진입하는 거, 그리고 약간의 심리전입니다. 구체 안에 적이 있을 수도 있으니 안전하게 하시고 싶다면 구체 쪽에 독을 넣어주세요. 구체 안에 들어가서 회수를 하며 램프 쪽을 주시합니다. 짜잔! 램프를 먹었습니다. 이를 잘 이용하여 사용해보십시오.
하나 더.